오늘은
네. 오늘은
제가 알고 있는 전 사회적 기업가 출신인 한 대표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엄청 궁금하고 또 동시에 의문이 들었던 게 어느 순간부터 정부, 지자체 이런 데에서 공유하고 사회적 가치, 그런 사회적 역할? CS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걸 기업에게 너무 많이 강요하고 또 그거가 중심이 되는 것 같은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는 걸 보면서 왜 저러지? 왜 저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? 아니면 뭔가 보여주기식 선전일까? 이런 의문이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던 찰나에 제가 또 우연찮게 사회적 기업 출신이었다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또 그 현장에 있던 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정부나 지자체가 강조하는 사회적 가치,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하는 분이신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는 선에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는 환경교육을 운영을 하면서 사회적 기업을 1년 동안 운영을 했었고, 그 이후로 사회적 기업의 문제점, 아니, 그 어떤 좀 가치관에 대한 실망? 그런 것들에 불편함을 많이 느껴서 사회적 기업을 벗어나서 일반 기업으로서 플랫폼을 창업해서 지금 또 다른 사업을 하고 있는 창업 연쇄 살인마?
<laughs>
<laughs> 연쇄 창업마. <laughs> 연쇄 창업마. 예, 살인마는 아니고 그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면서 가장 불편했던 건 저희가 사회적 기업과 육성사업 7기에 선정이 됐었는데,
그게 이제 나라에서 운영하는 그런 사회적 기업을 모집하고 키우는 그런 프로그램인가요?
그죠? 육성하는, 네, 사회적 기업을 희망하는 사람들, 창업가들을 모아서 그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 지원 사업을 받을 때 사회적 기업을 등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성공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졸업을 시켜주는 거고, 그게 실패를 하면 그냥 이제 그와 연계된 어떠한 지원 사업들을 받을 수 없는 그런 구조인데, 저희는 사회적 기업 등록은 하지 않고 이게 두 단계가 있어요. 이 신청을 하는 단계와 등록을 하는 단계가 있는데 신청까지만 갔었거든요. 근데 왜 그걸 하지 않냐면 어쨌든 사회적 가치를 실현을 하려면, 그러니까 기업이라는 건 돈을 버는 단체인데 사회적 기업을 실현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어쨌든 뭐 누군가를 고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번 것의 일부를 누군가한테 나눠준다던가 이런 걸 해야 되고, 기본적으로 기업을 운영하기 위한 어떠한 자금이 있어야 기업이 돌아가는 건데 그것도 다 벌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를 돈이 없을 때부터 해야 사회적 기업이다 <clears throat> 라는 그런 논리 구조로 계속 강조를 해요. 거기서 수업을 하고 멘토링을 하고 이럴 때
강조하는 정도예요? 아니면 강요하는 정도예요?
강조죠. 그러니까 강요 막 이렇게 무조건 해야 돼는 아닌데 어쨌든 그거를 하지 않으면 사회적 기업 등록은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실천하는 기업 대상으로 사회적 기업이라는 그 타이틀을 제공을 하는 거고, 저희는 그 부분에 있어서 지금 우리가 먹고 살기도 힘들고 기업 유지가 안 되는데 어떻게 여기서 더 사회적 기업 이걸 실현을 할 수 있을까? 그러려면 우리 그 개인 자산을 계속 투자를 하던가 아니면 정말 투자를 받아서 해야 되는데, 사실 사회적 기업에 투자를 하는 사람도 많이 못 만나기도 했고, 왜냐면 결국 투자라는 건 그 사람들이 이 기업에 돈을 줌으로써 더 큰 돈을 받아오는 게 투자니까. 네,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 입장에선 약할 수 있는 거죠. 자기가 벌 수 있는 그게 가능성이 좀 낮다고 생각을 해서인지 그 투자자를 찾기도 굉장히 힘들었고, 저희는 되게 저렴한 어떠한 제품을 판매를 하다 보니까,
소매 같은 건가요?
네, 그죠. 소매죠. 그러니까 한 명당 하나의 어떤 제품을 구매하는 형태인데, 그게 제품이라는 건 항상 그게 있잖아요. 소비자의 가치가 있잖아요. 소비자가 희망 가격이 있는데 저희가 이 사회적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 그거보다 더 높은 가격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저희는 조금 원가가 좀 셌어요. 원가가 좀 세다 보니까 가격을 마진을 남기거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려면 좀 더 높게 잡아야 되는데, 그렇게 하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비싼 제품이 돼버리는 거죠. 그 가치에 비해서. 그러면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하겠죠. 야, 그러면 아이템이 잘못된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, 사실 이 사회적 가치를 제외하고 정말 마진을 남긴다라는 부분에서 그냥 사회적 가치를 제외하고 보면 마진이 충분히 남는 구조예요. 그냥 그걸 제외함으로써. 근데 이걸 붙이면 가격이 올라가야 되고, 이 가격이 올라가면 소비자가 이렇게 거부감을 갖게 되는 그런 구조고, 이게 또 한 가지 더 불가능한 건 소비자 입장에서 아, 이 친구들이 사회적 기업이구나 라고 하면 뭔가 인식 자체가 아, 사회적 기업이니까 뭔가 더 저렴해야 되고 마진율이 낮아야 되고, 이 기업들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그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어떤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데 중점을 둬야 돼.
봉사를 요구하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.
그쵸. 약간 여기는 봉사하는 단체라는 어떠한 인식이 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물론, 네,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 어떤 특정 서비스에 있어서 무료라고 인식을 하고 당연하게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, 뭐 저희한테 연락 오시는 그 소비자가 뭐 100%라고 쳤을 때 그 중에 50%는 아, 저희 비용이 듭니다라는 말을 듣고 이탈을 하고,
왜 돈을 내요? 이렇게 생각하나요?
그죠? 네.
<laughs> 봉사단체 이런 거라 생각하는 거예요?
네, 약간 사회적 기업이라는 그 이미지 자체가 조금 봉사단체 정도로 인식하는 분들이 많았어요. 그분들이 50%였고, 실질적으로 그 중에 한 10%, 이 남은 10% 중에도 무료가 아니에요? 아, 그럼 얼만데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었고, 그 10%조차 가격을 듣고 이제 이탈하거나, 나머지 40%에서도 가격을 듣고 이탈하시는 분들이 또 20%, 결국에 남는 거는 한 20에서 30%만이 고객으로 남아서 저희 걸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. 물론 그 진행을 하고 난 부분에 대해서는 만족도가 높았지만, 그 가는 이 구매 과정에 있어서 그 사람들의 인식 때문에 조금 이탈률이 너무 높았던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이걸 사회적 기업이라는 거를 내세우지 않고 그냥 우리 상업적인 기업이야 라고 아예 들어갔으면 또 저는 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괴리를 좀 느끼고 저희는 그 탈피를 벗고 이 플랫폼을 전환을 했는데, 저희가 플랫폼을 하면서 플랫폼이라는 건 어쨌든 공급자와 소비자를 모으는 업이잖아요. 근데 이 공급자들을 만나면서 또 다른 사회적 기업들을 좀 많이 만났어요. 근데 그분들도 다 똑같은 고민을 갖고 계세요. 이 사회적 가치 실현이라는 부분, 그리고 실질적으로 소비자들이 이걸 인식하고 있는 그 인식점이 있어서 그분들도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 고민이 많았고, 저는 좀 충격적이었던 게 운영한 지 7년이 된 기업이고 본인들은 사회적 기업 치고 돈을 많이 벌고 있다라고 하는 기업, 매출을 많이 내고 있다 하는 기업이 연매출 20억밖에 안 된다는 점에서
몇 분이나 있는 회사였어요?
아니지, 인원수가 굉장히 많아요. 왜냐면 거기는 연구원도 있고 막 개발을 해야 되고 막 이런 데라서 포트폴리오도 엄청 많고 실제로 거래를 하고 있는 그 대상도 엄청 많아요.
아, 진짜요?
제품도 엄청 많고 제가 알기로는 700개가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,
엄청난 다품종 소매업인가 봐요.
그쵸, 그쵸. 그럼에도 불구하고 20억밖에 안 나오는 거고, 그게 이 사회적 기업치고 많이 나온다라는, 어쨌든 그 업계 특성상 뭐 100억을 넘기기 너무 어려운 그 업종이긴 하지만 그거를 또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아서 확실히 우리가 벗어난 건 잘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죠.
늦은 질문이지만 그 사회적 기업이 뭘까요? 뭔가요?
이게 우리나라는 좀 특이해요. 사실 제가 인식한 거는 사회적 기업과 소셜벤처가 사실 같은 말이잖아요. 소셜벤처, 사회적 기업은.
요새는 또 사회적 경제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저는 뭐가 다른지를 모르겠어요.
음. 그죠? 이게 원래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이제 소셜벤처는 사회적 기업인 건데 우리나라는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소셜벤처와 사회적 기업이라는 게, 사회적 기업은 말 그대로 나라가 공인한 어떤 그 인증을 받은 기업들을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고, 소셜벤처는 이 인증까지는 받지 않았으나 어떠한 비전이나 목표, 임팩트가 조금 사회적 실현에 중점이 있는, 하지만 여기는 좀 더 그 수익성을 강조하고 그리고 사회적 가치 실현에 대해서는 물론 이걸 실행은 하지만 이게 정말 중점이 돼서 막 여기에 너무 목매이지 않는 기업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저희는 조금 플랫폼을 형성할 때, 아, 우리는 소셜벤처 쪽은 좀 생각해 보자 였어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좀 구분이 되어 있는 것 같고, 제가 생각하는 이 사회적 기업은 정말 조금 제가 생각하는 기업의 구조에서는 비논리적이에요. 기업이라는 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무슨 법인 사단처럼, 그러니까 사단법인처럼 조금 어떤 공익을 위하고 약간 이런 느낌 너무 강해서 조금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기업은 아닌 것 같고, 그 어떻게 보면 소셜벤처 쪽이 정말 투자도 많이 돌고 사회적 경제라는 것도 그 이 소셜벤처들을 위한 경제들이 점점 커지는 게 사회적 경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왜 나라에서는 이렇게 사회적 경제, 사회적 기업, 사회적 가치를 강조할까요? 저는 외부에 있는 사람이라서 왜 저렇게 나라에서 어느 순간부터 저걸 강조하지?
음.
정부에게 좋으니까 저렇게 강조하고 강요하는 게 아닐까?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
음. 근데 저는 이게 그러니까 이걸 막 딥하게 생각해 보진 않았지만 쉽게 얘기해서 좀 결국에 투표권인 것 같아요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떻게 보면 뭐냐면 사람들이 요즘 좀 소비자 심리가 마진을 많이 남기는 기업이라던가 아니면 <clears throat> 너무 자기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은 조금 소비 대상에서 제외가 되잖아요. 불매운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또 착한 기업이라 그래서 어떤 그런 것들을 잘하는 그런 기업을 막 밀어주고 일부러 더 사고 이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.
돈줄 내주자 뭐 이런 게 있죠.
요즘 트렌드가 약간 그렇잖아요. 그런 거에 있어서 표권으로 이제 사회적 기업이라는 것 자체가 자기의 마진을 좀 낮추고 아까 그 얘기한 그 인식, 자기의 마진을 낮춰서 조금 더 이 CSR에 신경을 쓴다라는 부분들이 좀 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기업들을 키워볼게라는 건 너네를 위한 뭔가를 더 해볼게, 소비자들을 위한, 일반 시민들을 위한 뭔가를 좀 더 해볼게라는 그런 그 소비자의 마음을 살려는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사실 이 사회적 기업이 세금을 잘 내고 그리고 사회에 공헌할수록 어쨌든 나라의 그런 어떤 경제가 도움이 되는 건 맞으니까 정부 입장에서도 나쁠 게 없죠. 그래서 그 두 가지가 가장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